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은 임진왜란 최초로 부산진이 점령되고 부산첨사 정발이 전사한 후 다대포로 진격한 왜적과 싸우다 두 번째로 전사한 다대포 첨사 윤흥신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윤흥신은 을사사화에서 화를 입은 윤임의 다섯째 아들로 천오백사십 년에 태어났으며 어머니는 현풍 곽씨로 병마절도사 곽한의 딸입니다. 본관은 파평이며 중종의 제일 계비인 장경왕후의 조카이기도 합니다. 윤흥신은 조선시대를 통틀어도 비교 대상을 찾기 어려울 만큼 드라마틱한 인생 역정의 소유자입니다. 파평 윤씨는 네 명의 왕비를 배출한 조선 전기의 대표적 외척 가문으로 아버지 윤임은 중종의 계비 장경왕후의 오빠입니다. 중종 말년이 되자 인종의 외척인 윤임과 명종의 외척인 윤원형 간의 권력 다툼이 심했는데 인종이 즉위한 지 여덟 개월 만에 죽고 명종이 왕위에 오르면서 윤원형이 윤임 일파에게 역모 혐의를 씌워 대거 숙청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천오백사십오 년에 벌어진 을사사화입니다. 윤임은 모두 여덟 명의 아들을 두었는데 사화 당시 장성했던 여흥 이씨 소생인 세 아들 흥인, 흥해, 흥례는 아버지와 함께 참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리고 현풍 곽씨 소생인 세 아들 흥지, 흥신, 흥충은 나이가 어려 죽음을 면했지만 공신의 노비가 되었습니다. 그때 흥신의 나이는 다섯 살이었으며 첩실 소생의 두 아들 흥요와 흥재도 살아남았습니다. 을사사화 피해자들의 명예가 회복된 것은 삼십이 년이 흐른 천오백칠십칠 년 선조 십 년의 일입니다. 윤흥신은 신분을 되찾고 몰수당했던 재산도 돌려받았습니다. 아버지의 관작이 회복됨에 따라 음서로 관직 진출의 길도 열렸습니다. 그런데 천오백팔십 년 선조 십삼 년 선조실록을 보면 진천 현감 윤흥신이 문자를 해득하지 못해 파직됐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글자의 뜻을 잘못 해석해 문신들이 요구하는 수준에 못 미친 듯합니다. 마흔이 다 되도록 공부하는 거리가 먼 노비 생활을 했던 윤흥신에게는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수군에 등용되어 다대진을 수비하는 다대포 첨사가 되었습니다. 다대포는 현재의 부산광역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산 시내에서 서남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진 낙동강 하구와 바닷물이 만나는 곳에 있습니다. 윤흥신이 다대포 첨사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돼 임진왜란이 발발하였습니다. 이때 윤흥신은 팔백여 명의 병사로 다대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개전 첫 전투에서 부산진성을 점령한 왜군 선봉대 중 일부는 동래성으로 향하고 일부는 다대포와 서평포, 서생포로 흩어져 공격해왔습니다. 다대포진으로 가는 중간 지점에 종사품 수군만호가 지휘하던 서평포진이 있었지만 규모가 작아 왜군의 상대가 되지 못하고 곧 무너져 버렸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사일 다대포로 진격해온 왜군과의 첫 교전에서 윤흥신은 동생 윤흥재와 함께 군, 관, 민을 독려하며 전투에 임했고 적을 격퇴합니다. 첫날 적을 물리치고 난 후 그의 부하들이 명일에 적이 큰 세력으로 와서 공격한다면 상황이 반드시 지탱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성을 나가 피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라고 하자 윤흥신 장군은 죽음이 있을 뿐이다. 어찌 차마 성 밖으로 나간다는 말이냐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첫 전투에서 대부분의 물자를 소비하고 이튿날인 사월 십오일에 벌어진 전투에서 휘하 병력이 불과 팔백 명밖에 없던 윤흥신은 왜군들이 다시 벌떼같이 몰려오는 것을 확인하고 군졸이 거의 도망했지만 홀로 십구여 명에 육박하는 왜군을 상대로 종일토록 활을 쏘며 분전하다가 결국 다대포는 부산진처럼 왜군에게 함락되는 운명에 처해지고 말았습니다. 첨사 윤흥신은 다대포진 객사 동쪽에 있던 연못에서 동생 흥재와 함께 순절하였고, 다대포가 함락되자 첨사의 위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경상좌수사 박홍은 바로 성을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일본에서 고구마를 처음 들여온 것으로도 알려진 조엄은 천칠백오십칠 년 정축년에 동래부사가 되어 부임한 이튿날 충렬사를 참배하였는데 동래부사 송상현 공과 부산진 첨사 정발 공만이 제향되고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이로 부산 지역에서 전사했는데 다대진 첨사 윤공의 위패가 보이지 않음을 슬퍼하고 사 년 후인 천칠백육십일 년 영조 삼십칠 년 충렬사의 정발, 송상현과 함께 윤흥신을 배향토록 했습니다. 천칠백육십오 년 영조 사십일 년에는 다대포 첨사 이해문이 다대포 동쪽에 윤공의 설단을 세웠습니다. 당시 윤흥신이 충렬사 배향에 빠진 것은 정치적 주도권을 잡은 사림들이 을사사화 때에 외척 윤임과 윤원형의 권력 다툼에 염증을 느낀 때문이 아닌가 하고 생각됩니다. 무신에 대한 차별도 여전했습니다. 천육백이십사 년 인조 이 년 충렬사의 부산첨사 정발과 송상현을 함께 배향하는 과정에서도 송상현은 문신이고 정발은 무신이므로 같은 사당에 배향할 수 없으니 두 개의 사당으로 나누어 배향하도록 해달라는 상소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국방을 소홀히 해 별난을 겪었음에도 무관을 가벼이 여기는 사회 분위기가 이처럼 뿌리가 깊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다대포 첨사 윤흥신이 역경을 딛고 일어나 임진왜란 때 이십 배 가까이 되는 왜적을 만나 혼신을 다해 싸우다 중과 부족으로 동생과 함께 전사한 가슴 아픈 사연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았는데, 다음 주에는 동래부사 송상현의 결연한 전투 모습 속으로 들어가 역사 산책을 이어가도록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